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우리는 지금 레위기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한, 명령하지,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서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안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명한 대로 그들의 그들을 옷 입은 채로 진영 밖으로 떼어, 끼어, 아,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서 회막문에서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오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이 죄인을 완전케 하옵시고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매우 불완전합니다. 부족한 게 많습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뭐 완전하겠습니까? 그래서 종종 이런 얘기를 하죠. 목사도 사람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왔습니다. 광야에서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신적인 것으로 인해서 광야를 다 헤매게 되었습니다. 지금 모세로부터 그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하는 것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지금 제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맡아서 주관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특별히 구별된 가족입니다. 그런데 오늘 레위기 십 장 말씀에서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그 제사 드리는 일을 잘못해서 그만 불에 타서 죽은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향불을 피우는 향로가 있는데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웬일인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았다. 이게 무슨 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는데 명령하지 아니하신 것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 향, 향유를 피워올리는, 향기를 피워올리는, 향을 피워올리는, 향기로움을 올려드리는 그, 그래서 불을 피우게 하는 그 불 속에서, 이게 숯불과 비슷한 것인데 그 불 속에서 오히려 불이 나와서 불이 타서 아론의 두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예배의 문제 때문에. 제사의 문제로 인해서 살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배의 문제로 인해서 예배를 인도하는 자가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기서 이것이냐 저것이냐 복잡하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삼 절 보니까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 사건이 났을 때 모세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참 영광스러운 말씀이면서도 두려운 말씀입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를 통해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냅니다. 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 자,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죠? 예수님을 믿으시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기도로 가까이 합니다. 찬송으로 가까이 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 무엇을 나타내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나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무엇일까? 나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일까? 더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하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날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까? 조금 넓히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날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까? 이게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는 아론의 아들이 나답과 아비후가 불을 어떻게 드리느냐 안 드리느냐 하는 문제도 있지만은 이 말씀을 통해서 유추해 보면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거룩하지 않은 모습으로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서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행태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각각 맡은 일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분향했다. 아론의 두 아들이 무언가 서로 경쟁적으로 한 것 같아요. 내가 더 잘해야지. 내가 너보다 더 잘한다. 그래가지고 더 좋은 불을 넣으려고 그랬는지도 몰라요. 또, 아니, 뭐, 어떤 불이든지 쓰면 되는 거지 뭐. 그리고 가볍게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여기 우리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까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서 나타날 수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정중하게 드려야 됩니다. 예배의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예배를 주일날 예배를 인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피치 못할 생각이 일이 생겨서 기도 담당인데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미리 목사님, 이번 주일에 제가 기도 담당인데 갑작스러운 사정이 생겨서 못 나가게 되었습니다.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한테 부탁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배 시간이 다 돼도 기도하실 분이 안 오는 거예요. 어, 왜 안 오지? 왜 안 오시지? 어떤 분이 말했습니다. 목사님, 그럼 제가 뭐 아무개 대신 시키죠? 아니요, 안 됩니다. 아, 왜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래도 하여간 우리 드립시다. 우리가 다 공동기도를 하든지, 예? 뭐 묵상기도를 하든지 합시다. 저는 그렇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은 참 이 예배에 대해서 까다로우신 목사님이셨어요. 예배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가는데도 예배를 담당한, 기도를 담당한 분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배위원이 같이 기도하고 성가대 입장하고 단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시작했는데, 막 시작하는데 헐레벌떡 기도 담당자가 와서 앉았습니다. 그 목사님은 기도를 안 시켰습니다. 이분은 기도하려고 올라갔는데 목사님이 기도 안 시켰습니다. 그리고 넘어갔습니다. 나중에 그렇게 헐레벌떡 뛰어들어와가지고 기도가 나오느냐? 기도할 수 있겠냐?
여러분, 요즘 교회에서 그렇게 했다가 뭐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전설과 같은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 예배를 인도하시는데 중학교 때 스승님이신 고만식 장로님께서 예배 시간에 늦으신 거예요. 그래서 막 바삐 들어와서 앞자리 와서 앉으시려고 그러는데 주기철 목사님, 장로님 거기 서 계세요. 예배 도중인데 어디를 나옵니까? 서 계세요. 장로님 서 있게 되었습니다. 은사예요. 그분이 장로님이시고 목사님이 설교 마치고 광고 시간 됐습니다. 장로님 나오셔서요. 회개 기도하세요. 장로가 예배의 본이 되어야 되는데 본이 되지 못했으니까는 회개 기도하세요. 장로님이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교인들의 본이 되어야 할 제가 본이 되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회개의 기도를 했다는 거죠. 어떤 교회사 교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조만식 장로 옆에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이 계시고 그 주기철 목사님 옆에 조만식 장로님 같은 분이 계시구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 예배를 인도하는 자 모두가 정말 조심하고 조심하고 경건하고 경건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여러 말씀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과 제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는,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를 통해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나의 영광을 드러나겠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죠. 이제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런 산제사를 드리는 영적 예배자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